요즘 주식시장이 많이 하락하고 있는데요. 그 하락의 주범 중에 하나가 바로 제약 바이오 회사입니다. 코로나와 관련된 이슈로 백신에 대한 이슈죠. 모더나 주가가 크게 올랐고요. 고점 대비 70%의 하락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의 제약 바이오 회사 HLB HLB 또한 반토막 이상이 났고요. 셀트리온입니다. 셀트리온 또한 고점 대비 반토막 이상이 났습니다. HLB 자회사입니다. HLB테라퓨틱스, 이것 또한 모더나와 같이 큰 폭의 하락률을 나타냈고요. 넥스트사이언스입니다. HLB 자회사죠. 최근에 급등은 베트남 이슈, 백신에 관련된 호재성 뉴스로 주가가 급등했는데요. 이것 또한 고점 대비 반토막 이상이 났습니다. 그럼 여기서 모더나의 흐름으로 비추어 봤을 때 반등에 대한 이슈가 나타날 경우에는요, HLB, 셀트리온의 반등을 한번 예상할 수 있지 않을까요? 그와 반대로 모더나 주가가 지지가 저항이 되는 순간, 다시 말해 한 번 더 큰 하락이 있을 경우에는요, HLB, 셀트리온, 제약바이오 회사 같은 경우 좀 더 큰 하락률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HLB입니다. 2만원대 진입이 가능성을 열어두시고요. 셀트리온도 마찬가지입니다. 12만원대의 가능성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열어두면은 저점 매수를 통한 단타는요, 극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은 제약 바이오주에 관심을 갖는 것보다는요, 미국의 모더나의 주가 흐름을 참고해서요, 반등 시점에 대한 준비를 하는 단계일 것 같습니다. 제약 바이오는요, 주가 차트보다는요, 모더나의 반등 이슈에 주목을 하시기 바랍니다.